네, 안녕하십니까. 지화다의 이승현입니다. 어, 여기 에스씨엠 솔루션 페어에는 대부분 이제 에이아이라든가 물류센터에서 제조나 생산을 하지만 그거의 기본 바탕은 뭐겠습니까? 물류 운송이겠죠. 물류 운송은 어떻게 진행이 돼야 되나? 또 요즘에 디지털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는데 물류 운송의 디지털이라는 게 뭔가? 우리가 도대체 주선사님들을 통해서 언제까지 배차의 책임만 질 것인가? 아, 이런 부분들을 지화다는 오 년이라는 시간을 투자를 해서 디지털화 시켰습니다. 그거에 대한 기본 데이터와 제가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설명을 드리고요. 과연 화주 중심, 차주 중심의 디지털 물류 운송에 관련된 부분이 어떤 것인지 화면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지화다는 새로운 디지털 화물 화주 중심, 그 다음에 차주 중심의 디지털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물류시장에 대한 단계별 역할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물류시장은 first mile, 그 다음에 middle mile, last mile, 이렇게 세 군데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First mile이라고 하는 것은 원자재, 원자재를 운송하는 것을 first mile이라고 하고요. 여기 대부분에 쓰고 있는 물류는 middle mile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last mile은 소비자까지 운송이 되는 것을 last mile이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fulfillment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어요. Fulfillment라는 거는 이제 잘 아시는 쿠팡, 그러니까 생산, 제조와 물류센터를 다 가지고 한 번에 소비자까지 날아간다. 그걸 이제 fulfillment라고 해서 시장이 상당히 크죠. 우리나라 대부분 여기 있는 기업들의 담당하는 분들은 운송을 어떻게 하세요? 대부분 주선사를 통하시죠. 그 다음에 화주의 입장도 있고 주선사의 입장과 지금 이제 이렇게 있으실 것 같은데, 주선사의 역할은 어떤 걸까요? 배차의 책임만 지죠. 내가 운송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정말로 이, 이 하차지까지 운송이 지연이 되는지, 또 운송의 어떤 역할에서 무슨 사고가 나는지 이런 것 체크가 안 되시잖아요. 저희들은 이 모든 것들을 디지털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구조를 보시면 저희 middle mile은 fulfillment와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어, 그러면 middle mile 운송 시장의 생태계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대부분 화주, 주선사, 운송사 이렇게 세 군데로 역할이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 있는 대부분 생산이라든가 에이아이라든가 제조라든가 물류센터라든가 창고 계시는 분들은 다 대부분 주선사한테 전화를 하시죠. 그래서 주선사한테 나 어디까지 가는데 얼마입니까? 아, 얼마에 갈 수 있어요. 그래도 전화가 와요. 아, 대기가 너무 많은데 추가 요금이 더 필요해. 또 어떤 때는 하차지까지 가고 있는데 이 도대체 물건이 언제 도착하는지도 모르세요. 그러면 또 주선사에 전화해서 왜 제 시간에 물건이 안 오느냐 이런 전화도 하게 돼 있죠. 이게 현재 우리나라 물류 생태계에 대한 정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보통 대부분의 물류의 주선사들은 법인과 그 다음에 개인의 용다, 용차를 쓰게 돼 있죠. 잘 아시는 전국 이십사 시 콜이라든가 원콜이라든가 뭐 화물맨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다 주선사 플랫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거기 있는 시장들이 대부분 보면은 직영이나 지입차, 즉 내 차가 아닌 용차를 사용해서 운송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현재 시장을 보면은 비고정, 즉 삼십 퍼센트 정도는 우리가 전국 이십사 시라는 원콜이라든가 이런 데서 배차를 많이 하고 계시는 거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큰 회사들, 뭐 현대글로비스라든가 뭐 동방, 세방 이런 데들은 직영차, 고정 화물들을 운송을 하시죠. 예, 그런 데는 좀 회사가 규모가 크니까 자기들 차를 또 가지고 계십니다. 그 전체적인 삼십 퍼센트를 백으로 봤을 때 용차의 비중은 칠십 퍼센트나 돼요. 즉 우리나라에 여기 밖에서 이제 여기 전시가 오늘 끝나면 뭐 정부집사 차에도 오고 원콜도 오고 와서 이제 차를 배차를 하시잖아요. 다 거기에 삼십 퍼센트의 백을 보면 용차는 칠십 퍼센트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대부분 차들은 일 인 기업의 개인 용달이 너무 많다라고 하는 생태계의 요약을 좀 볼 수가 있고요. 다음 페이지. 그러면 이 시장의 규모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하지만 대부분 뉴스에 나와요. 그 시장은 삼십칠 조의 시장이다. 그래서 뭐 카카오, 응, 거기에서는 뭐 이 물류 시장에 삼십칠 조의 시장을 뛰어들었다. 뭐 엘지 유플러스가 뛰어들었다. 그런데 디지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모든 것들 원스톱으로 배송할 수 있는 시장 규모는 더 큽니다. 왜 그러냐? 디지털 플랫폼은 용차만 되는 게 아니고요. 컨테이너, 특수차, 위험물, 이런 모든 냉장 냉차들이 다 배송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 통계청의 자료, 그러니까 통계청 코시스 자료를 보면 이 시장의 규모는 팔십삼 조의 시장을 가지고 있어요. 앞으로는 배차만 책임지는 게 아니라 분명히 디지털화 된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물류 운송은 디지털화가 돼서 화주나 차주가 좀 더 정직하고 투명한 거래를 할 수 있는 디지털 시대는 분명히 온다. 현재 에이아이 시대인데 언제까지 유선에 전화를 해서 배차해 주십시오, 어디 갑니까? 이, 언제까지 이렇게 할까요? 이 시장은 저희들이 선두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화주, 주선사, 차주의 관계에서 제일 이해관계에서 성립이 안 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뭐냐? 운임료죠. 화주가 주는 돈은 차주가 사실 잘 몰라요. 왜냐? 주선사는 자기의 어떤 그 어떤 뭐 폭리를 취하는 건 아니죠. 주선사가 잘못됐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저희들도 주선사를 위해서 그 생태계를 위해서 플랫폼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시장은 화주, 주선사, 차주 중에 운송료는 주선사는 차주의 금액을 주게 돼 있고요. 화주는 주선사한테 금액을 주게 되겠죠. 그러면 주선사는 자기의 수수료를, 그러니까 자기의 경영이나 이런 이익을 남기고 차주한테 주다 보니까 사실 서비스의 질이 좋지는 않아요. 왜냐? 차주가 적당한 합리적인 금액을 받고 운송을 해야 사실은 화주한테 좀 질적 서비스도 좋아지고 분명히 그렇게 돼야 되는데 주선사 입장에서도 이해관계가 성립이 잘 안 됩니다. 그게 현재 우리나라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 그러면 저희가 하고 있는 디지털 플랫폼은 뭐냐? 주선사 역할이 저희는 디지털 플랫폼입니다. 즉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전부 다 시스템에서 배차가 되고 요금도 되고 그 요금은 합리적인 요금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즉 화주는 직접 플랫폼에 들어와서 금액을 입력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차주가 배차가 됩니다. 그러니까 화주와 차주가 중심이 돼서 배차가 된다. 그게 디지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저희 지화다 플랫폼은 정직한 플랫폼으로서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화주는 좀 합리적인 요금을 주면서 내 운송에 대한 책임, 내 물건에 대한 안정성을 보장을 해준다. 차주는 정말로 내가 기름값이나 인건비를 다 해도 정말 합리적인 금액을 가져갈 수 있다. 이게 저희들의 지화다의 역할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 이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저희들이 개발한 이 년 동안 투자했던 게 표준 요금제입니다. 표준 요금제는 지금 킬로미터로 저희는 돼 있지 않습니다. 저희는 국내 유일 삼억 삼천만 디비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년 동안 저희가 표준 요금제라는 데이터를 수집을 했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천십구 년부터 이 사업을 준비를 했었는데, 어, 사업을 시작을 할 때 한 차주님의 전화의 한 통에 시작이 됐어요. 좀 더 내가 이 시장에서 뭔가 좀 하고 싶다는 얘기에서 저희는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데이터 수집을 하고 에이아이 학습이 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만들었습니다. 즉, 화주와 차주가 거래를 하면 할수록 정교한 요금제가 생성이 되는 알고리즘입니다. 즉, 출발해서 도착까지의 모든 경우의 수를 저희들은 표준 요금제를 넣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킬로미터가 아닌 내가 출발에 도착까지 경우의 수의 데이터를 집어넣어 보니 삼억 삼천만 디비 구축 데이터를 저희가 확보를 하고 특허를 받게 된 거죠. 그러면 검증은 어떻게 했느냐? 저희가 차주님, 주선사, 화주 다 모시고 직접 검증, 간접 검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금액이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저희는 인정을 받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최적 요금은 저희는 화주가 올리는 금액이 차주 앱에 노출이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받고 있는 금액이 정말 합리적인 금액이구나. 그래서 내가 우리 화주가 주는 금액은 어, 합리적인 금액, 어, 주선사가 가져가는 금액이 아니라 어, 내 이 금액은 합리하지. 그러니 화주한테 질적인 서비스가 지금 높아진다는 거를 저희 통계로 나오고 있어요. 대기가 많이 돼도 아, 내 거래처지, 내 비즈니스지. 이러니까 차주님들이 저희들의 가입수가 사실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일 차적으로는 저희가 에이아이 기반의 표준 요금제를 만들었다. 이 요금제가 지금 어디를 쓰고 있느냐? 자율주행에 저희들이 지금 좀 얘기가 되고 있어요. 자율주행에 화물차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을 하려면 요금표가 있어야 되죠. 그런데 주선사를 통할 수 있을까요? 못 통하죠. 자율주행을 하려면 표준 요금제라는 게 있어야만이 또 그 시스템이 기반이 돼야 이 자율주행을 할 때 어떤 경로를 타고 이 요금제가 가는구나. 그래서 저희들한테는 좀 더 큰 회사에서는 이 자율주행의 이 표준 요금제를 이용한 화물 운송에 대해서 좀 접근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 그러면 화주님이 올리시는 금액이 어떻게 그러면 분석이 돼서 합리적인 금액이냐? 저희들은 화물 운송 표준 요금 조회 분석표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즉 여기 계시는 화주님이 지금 주선사한테 주는 금액, 상차지 하차지를 저희 표준 요금제에 넣으면 여기 데이터가 나옵니다. 아, 지금 주시는 금액이 쌉니다. 높습니다. 아, 어느 정도까지 절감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에이아이와 분석을 해서 몇 프로까지 금액은 내리셔도 차주님은 금액을 많이 가져갑니다. 라고 저희는 이 분석 시스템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금표를 넣고 화주님들이 저희들한테 컨설팅을 많이 받으세요. 그러면 차주님들이 금액을 많이 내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화주님은. 화주님은 지금 있는 준 금액이 그래도 차주한테 합리적으로 가는구나 하니까는 뭔가 요구사항에서도 차주의 짜증을 많이 안 들으세요. 그냥 내가 조금 더 대기를 해도 부탁을 해도 차주는 아까 말씀드린 비즈니스가 되니까 아, 나 이거 내 고객이지. 그런 시스템들이 다이렉트로 다 뒤에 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표준 요금제 화물 운, 어, 요금 조회라는 분석 시스템을 저희가 지금 여기 박람회에서 하고 있으니까 시간 내시면 한번 와서 한번 넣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
그러면 이 배차 책임 이외에 또 뭐를 해야 될까요? 관제가 필요합니다. 관제 시스템. 이 관제 시스템도 저희가 지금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 관제 시스템은 각 기업마다 쓰고 있는 배차부터 운송 현황, 운송 지연, 하차지 완료까지 각각의 상차지, 하차지 담당자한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아, 지금 배차가 끝났습니다. 운송 중에 있습니다. 아, 운송이 거의 완료가 됐고 하차지까지 도착에 십 분 정도 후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라고 문자를 다 보내고, 이 관제는 저희 씨에스팀과 그 업체와 에이피아이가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씨에스팀이 이걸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하고 계약하는 업체들은 이 관제 시스템에 보면 이 이쪽 부분이 전부 다 커스터마이징이 됩니다. 쉽게 말하면 창고 관리 같은 경우는 더블유엠에스 쪽에서 저희가 연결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알피라든가 에스에이피도 저희가 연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서 forwarding 업체 같은 경우는 유니패스의 관제 시스템 그쪽하고 연결을 해서 여기에서 저희가 import, export까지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 관제 시스템이야말로 저희가 또 특허를 받아서 현재 돌발 예측이라는까지 표현을 합니다. 돌발 예측이라는 건 뭐냐면 이 기사가 쉼터에 있는지 휴게소에 있는지 아니면 고속도로에서 왜 멈췄는지, 이 멈춘 상황이 길이 막혀서 멈췄는지 아니면 정말로 사고가 났는지 이런 부분들을 돌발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화면에 저런 노란색으로 크게 띄웁니다. 띄워서 우리 씨에스팀이 보고 기사한테 전화를 합니다. 지금 무슨 상황이시죠? 아, 빵꾸가 났다. 아, 작은 접촉 사고가 났다. 그래서 빨리 저희는 하차지와 상차지한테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배차의 책임부터 운송의 과정까지 모든 것들은 관제에서 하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 부분도 저희가 특허를 받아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 부분이 일 대이 다이렉트입니다. 일 대이 다이렉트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앞서 말씀, 저희가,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차주가 비즈니스가 되는 화면이 이 부분이다. 쉽게 말하면 카카오 택시를 타면 기사분들이 화면에 보면은 오다가 뜨죠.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정 오다는 뭐냐면 내가 화주가 담당자가 자주 쓰는 차주님한테 직접 오다를 던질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 말고. 그러면 그게 지정 오다가 되고요. 단골 오다는 뭐냐면 우리 회사와 거래했던 차주님들한테 전부 다 푸시가 날아갑니다. 그래서 어? 이 오다는 내가 해봤지? 그러니까 차주는 비즈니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통계청, 통계를 저희가 보면 차주님들이 하나의 화주님들한테 그, 어, 프레임, 클레임이 걸리는 게 저희, 저희 지금 제로로 나와 있어요. 쉽게 말하면 그전에는 한 시간 반 정도에 기다리면 전화도 오고 막 그랬어요. 대기 시간이 많으면 이만 원 더 달라, 삼만 원 더 달라. 근데 지금 전혀 그게 없다.
예, 그건 제가 자신 있게 이 푸시의 기능이 차주님한테 비즈니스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거는 즉 화주님한테도 정말로 좋은 기사가 도착한다. 즉 지정이나 고정이나 지차 대신에 용차지만 그런 용도로 쓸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스페셜 오더는 뭐냐면 내가 올린 금액이 상관 지역인데 이 금액이 맞지 않아. 스페셜로 체크를 하면 두 시간 동안 이십 퍼센트가 상향이 됩니다. 네, 상향이 되고, 만약에 그렇게 없더라도 관제 안에서 내 주변 차한테 강제로 배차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씨에스팀이 또 합니다. 저희가 평균적으로 현재 칠 분에서 십오 분까지 배차가 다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오다의 배차가 평균적으로 칠 분에서 십오 분까지 배차가 지금 다 되고 있고요. 그만큼 차주님한테는 요금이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저희가 특허를 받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배송에 대한 친절 서비스를 향상을 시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 어, 이 부분은 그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희 쪽에 배차가 안 되면 저희는 에이피아이로 타 플랫폼을 연결을 해드리고 있어요. 즉 주선사 플랫폼에서 쓰고 있는 플랫폼의 이미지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요금이 좋아요. 왜? 저희들은 플랫폼 이용료 오 퍼센트 외에 수취하는 수수료가 전혀 없습니다. 단 오 퍼센트를 차주님한테 어, 플랫폼 이용료로 받고 나머지 이 플랫폼은 전부 다 화주님한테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 우리 직원들이 저한테 방탄복 입고 다니라고 하는데 아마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 퍼센트라는 돈이 어떻게 남을까요? 대부분 아시겠지만 주선사가 가져가는 그 수수료는 제가 말을 안 해도 오 퍼센트 더 상당히 높겠죠. 그 부분들이 화주님은 절약이 되고 차주님 올라간다는 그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상생을 하자. 상생을. 누구랑 하느냐? 주선사도 상생을 하자. 그래서 화주님이 자주 쓰고 있는 주선사님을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 주선사도 협력업체로 등록을 해라. 등록을 해서 정직하고 좋은 플랫폼을 하자 라는 개념으로 이 플랫폼은 타 플랫폼과 연계도 하지만은 쓰고 있는 주선사도 협력업체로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제가 시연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어, 이 부분은 저희가 티엠에스도 드리는데 보는 칼렌더가 예약으로 저희가 발송을 다 됩니다. 미리 예약으로 배차를, 승차지를 등록을 하면 차가 미리 잡혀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시연 때 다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 시간이 없어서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어, 저희가 이제 통계 부분인데 차량 일지라든가 통계, 월, 이 부분을 통계치를 커스터마이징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우리 기업에서 하고 있는, 그래서 엠아이에스, 경영정보 시스템의 대표님한테 보고하는 레포트도 되고요. 그래서 내가 차량 일지가 직영차나 지입차를 차량 일지를 수기로 쓰는 게 아니라 그 배차, 상차지, 하차지가 끝나면 킬로미터가 자동으로 차량 일지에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유류비도 등록이 되고요. 그래서 이 모든 통계들은 기간별, 운송 현황, 그 다음에 톤수별 내가 어떤 배차를 했다, 그 다음에 톤별로 어느 몇 킬로까지 갔다라는 것들을 통계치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어, 이 부분은 저희가 유아이 유엑스를 기업마다 바꿔드리고 있어요. 지바다라는 플랫폼 이름을 각각 유아이에서 A, B, C 타입으로 해서 그 기업이 쓰고 있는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유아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어, 이 부분이 별도인데요. 저희가 이제, 어, 중고거래 사이트 같은 경우 아시겠지만 당근이나 중고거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안전거래 배송이라고 그래서 비투씨 쪽을 저희가 이번에 구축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상차지, 하차지 다 집어넣고 금액 집어넣으면, 어, 일반인도 바로 배차가 돼요. 주선사에 전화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일반인은 차주한테 주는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가 다운이 되어 있습니다. 이, 요즘에 일 톤 차 부르면 얼마 받으세요? 보통 오만 원에서 칠만 원 받으시죠. 저희 보시면은 사만 팔천 원에서 기사가 가져가는 게 사만 칠천 원을 가져가세요. 그런데 주선사를 통하면 얼마 가져가느냐? 삼 킬로미터에 이만 팔천 원 가져가십니다. 십이 킬로미터 안까지 삼만 이천 원 가져가세요. 저희는 십이 킬로미터까지 사만 삼천 원. 그러니까 차주님들이 가져가는 건 크지만 화주님은 얼마 주시냐? 육만 원, 칠만 원 주시지만 저희들한테 올라오는 거는 사만 삼천 원에 올라옵니다. 왜? 저희 수수료는 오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거래 배송은 저희가 당근이나 중고거래 같은 경우는 비대면, 남자 여자가 거래할 때 비대면으로 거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전국으로 됩니다. 전국이라는 거. 즉, 내 지역에서는 엘지라는 냉장고를 받는데 원주에 보니까 삼성에 똑같은 냉장고가 좋아. 그러면 비대면으로 게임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채팅이라든가 안전전화, 안심전화 다 되시죠. 예, 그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제라든가 배송도 반송이 되게면 거기 금액만큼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안전거래 배송, 예, 비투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다음. 저희들의 금액들은 전부 다 피지사인 다날하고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다날하고 엠오유가 되어 있는데 저희 회사가 망해도 저희 비용들은 다날이라는 한국금융감독원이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오 퍼센트의 수수료 말고는 취하는 수수료가 없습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화주한테는 후불로 받지만 차주한테는 저희들은 선불로 나가고 있어요. 돈이. 그러니까 차주님들 입장에서는 대기 뭐 십오 일 이후에 결제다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저희 돈도 다날이라는 회사와 안전거래로 결제 시스템이 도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들도 오 퍼센트의 수수료 외에는 저희가 가져가는 돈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어, 모든 것들은 저희가 출원 사실 특허를 받았습니다. 특허를 받은 상황이고요. 다음. 저희가 이렇게 개발할 수 있는 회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지백소프트라는 이십 년간 아이티 전문 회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관세, 유니패스 사업을 십삼 년 동안 하고 있고요. 지금 쓰고 계시는 에스알티 코레일, 지금 예발맥 하시죠. 그거를 구축하고 개발한 회사가 저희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교통이라든가 전체가 강-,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지백소프트라는 아이티 회사는 공공기관의 전문 회사입니다. 시스템 구축 회사. 거기에서 나온 게 지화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